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에 한 절 그림 암송입니다. 말씀은 창조합니다. 치유합니다. 회복합니다. 기쁨입니다. 구원의 능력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24절로 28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16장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며 부활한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이 갖추어야 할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로 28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암송해 보겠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손을 들어 나를 따라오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가슴을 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지구를 들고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사람이 죽었습니다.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가난한 자를 돕고 악한 사람을 폭력을 휘두르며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면류관인 왕관을 들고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24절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라는 것은 먼저 자신의 의지와 뜻을 부정하고 유혹을 단호히 물리치는 적극적인 행동을 가리킵니다. 또한 십자가는 당시 사람들에게 고난과 희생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름으로써 생겨나는 온갖 고난과 죽음까지도 각오하는 헌신된 마음을 뜻합니다. 25절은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본절에서 목숨은 육체의 생명뿐만 아니라 육체의 죽음 후에도 소멸되지 않은 영혼을 가리킵니다. 즉 자기 육적인 생명을 지키려는 자는 육적 목숨과 더불어 영적 목숨까지 잃게 되나 예수님의 참제자로 자신의 육적인 생명을 주를 위해 바치고자 하는 헌신된 자는 종말에 이르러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까지도 주 안에서 진정한 의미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26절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사람이 천하를 얻고자 적극적으로 힘쓰는 노력은 자발적으로 가능하나 반면에 하나님께서 그의 목숨을 거두어 가시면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사실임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 사람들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목숨을 바칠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사람들에게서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것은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통해 육적인 생명보다 더 소중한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소중한 목숨까지도 예수님께 바칠 수 있는 각오를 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27절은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본절에서 인자는 재림하실 때 최고의 영광을 누리실 분을 뜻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는 낮은 인간의 몸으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갓난아기의 몸으로 태어나는 것과는 달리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영광을 가지고 천군 천사를 대동하여 심판주로서 공중에 임하시게 될 것을 강조합니다. 28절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심으로 제자들은 큰 혼란에 사로잡혔으며 그 마음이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장차 메시아로서의 왕권을 가지고 임할 것이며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 가운데서도 이러한 사실을 직접 목격할 자들이 있을 것이라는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온다는 것은 만왕의 왕이며 온전한 메시아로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 자들의 신뢰를 보겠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자신을 제물로 내어준 이삭, 독자 이삭까지도 아끼지 않은 아브라함, 자기 유익을 취하지 않고 의로운 고난을 택한 모세, 백성을 속이거나 압제하거나 뇌물을 취한 적이 없는 사무엘, 마지막 남은 식량으로 선지자를 공개한 사렙다 과부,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나아간 에스더, 왕의 진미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은 다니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은 사도들, 생활비 전부를 헌금한 과부, 생명을 바쳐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 구제한 바나바, 생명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가한 사도 바울. 저와 여러분은 나를 부인하고 내게 맡겨준 십자가를 지고 겸손히 주님을 따르기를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오늘 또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친구 목사가 제게 같이 심방을 가자고 심방 요청을 했습니다. 젊은 남자였는데 한 달 만에 암이 세 군데나 생겼답니다. 그래서 가서 기도해 주었는데 하나님께서 핏값이 내 앞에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초지종을 알아보았더니 이 남자가 예수를 믿는 가정이 있는 여집사님과 교제 중이었습니다. 여자 집사님의 시어머니 권사님이 내 핏값 받으시고 내 아들 가정 건져주세요 하며 잘못된 생각으로 5층에서 뛰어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3일 금식하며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한 달 후에 소천하였습니다. 그 여자 집사님은 3일 금식으로 철저히 회개하고 가정이 회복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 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